자, 이번에 백칠십사 번이고요. 자, 이런 걸 물어보네요. 자, 그림과 같이 원위의 점 A가 마삼 마이너스 이, 자, B가 이 마이너스 삼과 원위의 점, 임의의 점을 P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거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라는 것은 이미 밑변이 고정이 되어 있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최대가 돼야 된다? 높이가 최대가 돼야 된다. 따라서 우리는 뭘 구할 거냐면 이 현부터 가장 원위점 중에 먼 점을 구하라는 문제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얘랑 가장 먼 점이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얘랑 뭐한 직선을 그려야 되냐면 평행한 직선을 그리다가 이 원하고 마지막으로 만나는 점이 있겠죠. 이 점이 가장 뭐한 데라고요? 이 현부터 가장 먼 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우리 이때 높이를 구할 거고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그러면 얘랑 얘랑 뭐한 직선? 평행한 직선이다. 됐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얘의 최대값은 해당하는 요점과 지금 여기서 마찬가지 요 직선에다가 뭘 내려? 수선의 발을 내릴 건데 얘가 결국에는 원의 접선이니까 여기서 수직으로 가면 일단은 원의 중심을 한번 무조건 지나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마찬가지 요 직선으로 쭉 떨궈서 결국에는 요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의 원의 중심을 지나치는 요 거리가 이 삼각형의 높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 되는 거다. 알아? 저게 가장 먼 거 알겠어? 자, 그럼 이 거리 어떻게 구합니까? 라 그러면 다 얘는 이 원의 반지름에다가 이 거리를 더하는 게 요놈의 최대 거리가 되겠고, 그래서 원의 반지름을 루트 여기가 십삼이 되는 거고, 그럼 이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점부터 이 직선까지 뭘 구해줘야 된다? 거리를 구해주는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거리는 얘가 지금 두 점이 나왔는데 얘가 수직 이등분이 되기 때문에 요 점을 구해서 이 점부터 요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이 점부터 이 직선 사이의 거리랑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다. 따라서 얘는 두 개의 중점으로서 두 개를 더한 거의 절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당연히 두 개를 더한 거의 절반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돼서 이 거리라는 것은 원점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돼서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이십오가 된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얘가 루트 사분의 이십육 이렇게 돼서 얘는 총 이분의 루트 이십육이라고 구할 수가 있더라. 자, 그럼 이제 끝났어요. 우리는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요 밑변을 구할 거고, 다음에 밑변은 에이비 길이가 밑변 길이니까 또 요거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빼고 제곱 이십오 더하기 빼고 제곱 요렇게가 일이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가 되는 거겠죠. 자, 어, 어디 어디 어디.
이십육이 아니라 사분의 일이에요.
음. 왜, 왜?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음, 좋아. 좋았어. 다들 오늘 한 번씩 좋아. 태클 걸어. 좋아. 자, 그러면 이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 길이 루트 이십육에다가 해당하는 높이는 저 반지름 루트 십삼하고요. 지금 구했던 저 점과 요 거리 이분의 루트 이십육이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더라. 자, 계산하게 되면 루트 이십육하고 루트 십삼이 만나면 십삼이 나오면서 이분의 십삼 더 이분의 십삼 루트 이랑 더하기 여기가 사분의 이십육이라고 구할 수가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로 나누면 이분의 십삼이 돼서 결과적으로 이분의 십삼으로 묶어서 일 더하기 루트 이라고 구하는 문제다. 얘도 정말로 많이 나오는 소재예요.